그날 나는 엄마로 다시 태어났다. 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제 삶 전부를 바친 단 한 사람, 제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 하나만 믿고 모든 것을 감내하고 버텨온 한 여자의 고백입니다. 그날도 저는 땀에 절은 셔츠를 입고 마트에서 마지막 정리를 하고 퇴근길에 오르던 참이었습니다. 다리를 질질 끌며 들어온 집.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묘한 정적. 그 고요함은 오히려 어떤 소리보다 날카롭게 제 귀를 찔렀습니다. 철영아, 엄마 왔다. 방문을 살짝 열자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작은 어깨를 들썩이며 흐느끼는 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철영아, 왜 울어? 어디 아픈 거야? 아들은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이불 안에서 쉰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아빠 오늘도 안 왔어. 그 말 한마디, 단 한 줄의 문장이 제 가슴을 내려치는 망치 같았습니다. 오늘도 안 왔다는 말. 그건 단지 하루 이틀의 부재가 아니었습니다. 오래도록 쌓여온 기다림과 그리움, 그리고 아이가 감당하기엔 너무도 무거운 외로움이 그 안에 담겨 있었죠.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점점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퇴근 시간이 늦어진다는 핑계가 외근이 많다는 말로 바뀌더니 그마저도 연락이 두절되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통장은 비어갔고 문자도 전화도 무응답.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다른 사람과의 삶을 택했다는 단 한 줄짜리 메시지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한 가정의 아내에서 홀로 아이를 지켜야 하는 엄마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밤이면 조용히 우는 아들, 작은 몸으로 이불을 끌어안고 훌쩍이는 모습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때 결심했어요. 이 아이만큼은 절대 혼자 두지 않겠다. 이 아이만큼은 나처럼 울게 하지 않겠다. 아들은 유난히 조용하고 눈치가 빠른 아이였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등교하는 걸 보면 멀리서 혼자 조용히 바라보다가 괜찮아. 나도 엄마랑만 있어도 돼. 하며 저를 위로해주곤 했습니다. 그 작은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겐 눈물 나도록 아팠고 그만큼 고마웠습니다. 엄마, 내가 커서 돈 많이 벌면 엄마 맨날 여행 보내줄게요. 우리 엄마, 내가 꼭 의사 만들어줄 거야. 아들은 어느 날부터인가 의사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 의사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니까 엄마처럼 많이 아픈 사람들 도와줄 수 있잖아 라고 말하더군요. 사실 아픈 건 저보다 아들이었습니다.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에게 버림받은 아이. 하지만 그 아이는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이를 위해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에 세 군데 일을 돌았고 새벽 청소, 아침 도시락 배달, 오후 마트, 저녁이면 식당 설거지까지. 손에 물이 마를 날이 없었고 어깨엔 통증이 달고 살았지만 단 한 번도 불평한 적 없습니다. 아들이 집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나 학원 안 다녀도 돼요. 참고서도 안 사줘도 돼요. 혼자 공부할 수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아이가 얼마나 저를 걱정하고 있는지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안 돼. 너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해. 그게 엄마가 사는 이유야. 내가 포기하면 엄마도 멈출 수밖에 없어. 중학교 졸업식 날이었습니다. 하얀 셔츠에 단정한 정장을 입은 아들이 학교 강당 단상 위에서 상장을 들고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상을 사랑하는 엄마에게 바칩니다. 그 말에 강당 앞 모든 사람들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누군가는 수군거렸고 누군가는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눈물이 핑 도는 두 눈을 꾹 감고 가슴을 펴고 무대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래, 이 아이 하나 지켰다. 그게 내 인생의 전부다. 고등학교 시절 아들은 전교 일 등을 유지하며 장학금을 놓치지 않았고 스스로 참고서를 복사해 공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의대 합격 통지서를 들고 저를 안아주던 아들. 엄마, 나 해냈어. 엄마 덕분이야. 그 순간 저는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니야. 내가 엄마를 살린 거야. 그리고 그날 밤 저는 남편이 살고 있다는 주소지를 수소문에 찾아갔습니다. 그의 집 앞에서 합격 통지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붙였습니다. 천천히 타들어가는 종이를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어요. 이건 당신이 절대 가질 수 없는 자랑이야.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미련도 분노도 연민도 이제 모두 끝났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여자의 등장, 그리고 아들의 변심. 아들이 의대에 들어가고 나서 우리의 삶은 조금씩 안정되어 갔습니다. 비록 등록금은 대부분 장학금이었지만 생활비와 기숙사비, 교재비까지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일했죠. 몸은 점점 약해졌지만 아들의 꿈을 짊어지고 있다는 생각에 하루하루가 버틸만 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주말에 집에 왔습니다. 엄마, 나 여자친구 생겼어. 웃으며 말하는 아들의 얼굴을 보는데 제 마음은 오히려 이상하게 무거워졌습니다.
벌써 그런 나이가 됐구나. 잘 지내야 할 텐데. 그래. 어떤 아이야? 엄청 똑똑하고 똑 부러져. 나보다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시원시원해. 엄마도 분명 좋아하실 거야. 그 말을 듣고 안심해야 했는데 왠지 모르게 가슴 한켠이 싸늘했습니다. 며칠 뒤 아들은 여자친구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녀는 말끔한 셔츠에 정장 바지를 입고 또박또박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김은희예요. 처음 본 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의도 있었고 말도 조리 있게 했죠. 하지만 그녀가 집을 둘러보며 하는 말들에서 미묘한 뉘앙스들이 느껴졌습니다. 아, 여긴 집이 좀 작네요. 지방이라 서울보다 불편하겠어요. 아, 벽지는 엄청 오래된 느낌이네요. 물론 그녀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말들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비수처럼 찔렀습니다. 아들이 그녀와 사귀기 시작하면서 전화도 점점 줄었습니다. 주말마다 오던 아들은 점점 연락이 뜸해졌고 명절에도 여자친구네 먼저 들러야 한다며 오지 않기 일쑤였습니다. 저는 애써 괜찮은 척했지만 그럴수록 내 안에 불안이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엄마, 나 결혼하려고. 갑자기. 사실, 은희 임신했어. 그래서 이번 학기 마치고 바로 혼인신고하려 해. 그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엄마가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 은희, 엄마한테도 잘할 거야. 하지만 그녀는 결코 저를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혼 이후 아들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 전화를 받지 않았고 딸 같은 며느리는 제 존재를 불편해했습니다. 어머니, 저희는 저희 방식이 있어요. 너무 간섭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애 키우는 것도 사는 것도 저희 부부가 알아서 할게요. 그 말들은 처음엔 조심스럽게, 점점은 날카롭게 바뀌어 갔습니다. 심지어 며느리는 명절마다 저를 피했습니다. 어머니 댁에 가는 건 솔직히 좀 힘들어요. 그 동네 너무 낡고 숨 막혀요. 제 친구들은 시댁이랑 거리두기 해요. 이 말들을 들으면서도 아들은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은희가 스트레스 받으면 애도 힘들어. 그냥 이해해줘. 그 순간 저는 내가 키운 아이가 맞나 싶었습니다. 하루는 며느리에게 손주 사진을 보내달라 부탁했는데 그녀는 이렇게 답장했죠. 어머님, 요즘 너무 자주 연락 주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부담스럽네요. 부담스럽다니요. 내가 아이를 지키기 위해 내 청춘을 다 바쳤던 그 엄마가 결국 아들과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어느 날 손주 생일에 찾아갔다가 며느리에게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우리 가족끼리 조용히 보내고 싶어요. 이건 예의 아닌가요? 그 말이 끝나자 문은 제 눈앞에서 닫혔습니다. 그 집 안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그리고 며느리의 당신 엄마 진짜 왜 이래? 라는 소리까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전기장판도 켜지 않은 방에서 혼자 밥을 먹으며 저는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들이 저를 떠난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잊은 겁니다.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 누구 덕분에 여기까지 왔는지 다 지워버린 거죠. 며느리의 진실, 아들의 추락. 그날 이후로 저는 한동안 아들과 연락을 끊었습니다. 아니, 끊은 게 아니라 끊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자도 전화도 받지 않는 아들. 단 한 번의 안부 인사조차 먼저 오지 않는 자식. 하지만 저는 그 아이가 힘들어질 때까지 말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날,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깜짝 놀라 나가보니 그곳엔 축축하게 젖은 아들과 손주가 우산도 없이 서 있었습니다. 엄마. 아들의 얼굴은 예전과 너무 달라져 있었습니다. 볼품없는 셔츠, 초췌한 얼굴, 무언가에 쫓기듯 다급한 눈빛. 제 품에 뛰어든 손주가 덜덜 떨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무서웠어요. 엄마가 우리를 버렸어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아들은 말없이 바닥을 보고 있었고 그 눈에는 눈물조차 말라 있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그들을 안아드리고 이불을 덮어줬습니다. 그 밤 세 식구는 같은 방 안에서 다른 울음을 삼키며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바보였어. 그 여자를 믿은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였어. 저는 말없이 그 아이의 고개를 들어 올렸습니다. 왜 이제야 왔니, 이 바보야. 며느리는 아들이 실직한 후 얼굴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의사였던 아들은 투자 실패와 병원 내 갈등으로 인해 직장을 잃었습니다. 너무 자존심 상해서 엄마한텐 말 못했어. 그 말에 저는 웃었습니다. 자존심이 밥 먹여줘? 그제야 아들은 처음으로 크게 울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처럼 제 품에서 흐느껴 울던 그 아이처럼요. 며느리는 돈이 떨어지자마자 아들을 쫓아냈습니다.
당신이 의사라서 결혼한 거지 이 꼴로 살려고 한 줄 알아. 당신 같은 남자랑 평생 못 살아. 손주는 내가 맡을 거야. 그 대신 위자료 같은 건 기대도 하지 마. 그리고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떠났다가 갑자기 아이를 버리고 나갔습니다. 아이 데려가세요. 더는 감당 못하겠어요. 그녀는 그렇게 아이마저 도구로 이용한 사람이었습니다. 엄마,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아들의 물음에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돼. 엄마도 그랬잖아. 너 하나만 보고 살았던 내가 지금도 이렇게 살아있잖아. 그럼 너도 살아. 내 아이를 지켜. 그게 내가 할 일이다. 아들은 어렵게 다시 발을 딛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병원부터 시작해서 주 칠 일 진료도 마다하지 않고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출근하고 퇴근 후엔 밤새워 자료를 읽고 시험 준비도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다시 한번 그는 의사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손주를 키웠습니다. 처음엔 낯설어하던 아이는 점점 저를 할머니 아닌 엄마처럼 따랐습니다. 할머니가 해주는 된장찌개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할머니 집은 항상 따뜻해요. 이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마음 한켠이 무너졌습니다. 그 아이도 저처럼 어른들의 이기심에 상처를 입었으니까요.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 집 엄마 명의로 바꿔도 될까? 저는 놀라 물었습니다. 갑자기 왜? 엄마가 다 지킨 집이잖아. 엄마가 나 키우고 손자도 키워줬잖아. 엄마가 있어야 우리가 다시 살 수 있었어. 그날 밤 작은 방에서 창문을 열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그제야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아이를 다시 제게 돌려주셔서. 그 후 삼 년 나는 내 상호가 적힌 간판 아래 당당히 섰다. 그날 이후 저는 아들과 손주와 함께 작은 월세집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낡고 좁고 햇볕조차 잘 들지 않았지만 그 집만큼 따뜻한 곳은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손주가 저를 껴안고 할머니 사랑해요 하고 말해줄 때마다 나는 그 집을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저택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제 마음 한구석에 작은 불씨 하나를 품게 됐습니다. 이대로 늙고 싶지 않다. 한 번쯤은 나 자신을 위해 살아보고 싶다. 그건 어쩌면 평생 자식과 가정을 위해 희생한 엄마가 품는 마지막 욕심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래전 미용학원 시절 같이 배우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아직도 손 놓고 있으면 안 되지. 요즘 젊은 애들도 다 배워서 창업하는데. 그 말 한마디에 무언가가 마음속에서 번쩍였습니다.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앉아 오래전 학원 졸업증을 꺼내 들었습니다. 주름진 손, 거칠어진 얼굴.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열정과 손맛은 여전하다는 걸 저는 누구보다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동네 미용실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머리 감기고 청소하고 손님들 커피 대접하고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미용이냐는 소리도 들었지만 세 개월 후 손님 중 한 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이 집에서 제일 손맛 좋은 분이 어머님이시네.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다시 기술을 갈고 닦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에는 영상으로 커트법을 익히고 밤엔 마네킹에 수백 번씩 가위를 들었습니다. 손가락 관절이 퉁퉁 부어오르고 눈이 침침해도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 년이 지나 저는 내 이름을 단 작은 미용실을 열게 되었습니다. 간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소영헤어. 이름 석자. 평생 다른 사람을 위해만 존재했던 그 이름이 처음으로 나 자신만을 위해 빛났습니다. 간판을 바라보며 나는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정말 내 인생을 시작하는구나. 손주는 방과 후 학원 대신 늘 미용실에 들렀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손님 몇 명 왔어요? 여기 머리 감겨도 돼요? 나 머리 감는 거 좋아. 그 천진난만한 웃음소리에 피곤했던 하루가 싹 가셨습니다. 아들은 퇴근할 때마다 조용히 미용실에 들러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도 고생했어요. 이제는 그 말 한마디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저를 버리고 떠났던 남편이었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간판 앞을 망설이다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소영아, 오랜만이네. 저는 천천히 가위를 내려놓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오랜만이야. 근데 예약 없으면 오늘은 손님 못 받아. 그 한마디에 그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가게를 나갔습니다. 그 순간 나는 속으로 또 하나의 매듭을 지었습니다. 그 후로 삼 년. 제 미용실은 단골 손님들로 가득 찼고 하루도 빈손인 날이 없었습니다. 동네 주민들 사이에 믿고 맡기는 집으로 입소문이 났고 어느 날엔 방송국에서 인터뷰 요청까지 왔습니다. 늦깎이 창업 성공의 주인공.
육십 대 여성의 제이의 인생 도전기. 그제야 나는 진짜로 자랑스러운 엄마가 아니라 나 자신으로 당당한 사람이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손주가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아들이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가 우리 가족의 영웅이야. 저는 그 말에 그 어떤 상보다, 그 어떤 꽃다발보다 더 뭉클했습니다. 이제는 누가 뭐래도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혼자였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버려졌지만 다시 일어났으며, 가난했지만 사랑과 존경을 가진 여자로 살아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엄마가 아닌 나로 살아간 한 여자 사람 소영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또 다른 소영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이름도 반드시 당신 몫의 간판 아래 빛날 날이 올 겁니다.